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신명기 10장 13절 말씀.
사랑아, 요즘 사회 시간에 법에 대해 나오잖아. 근데 나라마다 참 다양한 법들이 존재하는 것 같더라. 맞아. 싱가포르에서 껌을 땅바닥에 버리면 안 되는 법이 있대. 스위스엔 밤 10시 이후에 화장실 변기물을 내리면 법에 어긋난대. 밤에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떡하냐.
사랑의 믿음이 법에 대한 이야기 중이구나. 그럼 나도 하나님 나라의 법 이야기를 해볼까? 말씀 속으로 출발! 제 이야기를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한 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모세가 지금 십계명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거죠?
그래, 맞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시려고 율법을 주셨는데, 특별히 이 율법의 압축판이 바로 십계명이지.
그런데 십계명을 보면 뭔가 잔소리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 하지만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신 이유를 알게 되면 생각이 달라질걸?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함께 애굽에서 나오기 전까지 그곳에서 노예로 지냈던 것을 기억하지?
전혀 존중받지 못하고 온갖 서름을 받으며 일만 했잖아요.
맞아. 자유가 없어서 힘들어하던 이스라엘 백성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은 모세라는 한 사람을 부르셔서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지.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그러면서 십계명도 주신 거군요.
저희를 구원해 주소서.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소서.
저 사람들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던 이스라엘 백성 아닌가요? 에이, 아니겠지. 지금 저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잖아.
아니면 좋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맞아.
네? 아, 믿기지 않아요. 아니, 어쩜 저럴 수가 있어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기도하러 간 모세가 돌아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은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고 제사를 드렸지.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나서 십계명 돌판을 바닥에 던져 깨뜨리게 되었어.
와, 얼마나 화가 났으면 모세의 마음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죄악 가득한 모습을 보고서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 십계명을 써주셨어.
아, 진짜 하나님의 인내심과 사랑은 정말.
그렇지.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시지. 십계명을 주신 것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게 느껴지니?
네, 그럼요.
사랑아, 믿음아.
어? 하나님!
기억하렴. 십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너희를 구원한 내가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 십계명을 허락했다는 사실.
네, 이제 알아요. 저희에게 주신 십계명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하나님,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땡땡이 가득 담긴 계명이에요. 1번 책임, 2번 능력, 3번 사랑, 4번 심판. 정답은 3번 사랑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지켜야 할 의무로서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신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십계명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